한가인의 최근 건강 악화 소식은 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늘 밝은 모습으로 우리 곁에 머물던 한가인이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다는 소식은 모두의 마음을 무겁게 했는데 건강하게 보였던 모습 뒤에 감춰진 고통은 생각보다 깊고도 복잡했는데요. 한가인은 수년간 원인 모를 어지럼증에 시달려왔다고 하는데 문제는 단순히 어지러움을 느끼는 정도가 아니라 마치 땅이 빙빙 도는 듯한 심각한 이석증 증상까지 겹쳤다는 점이었죠. 첫 증상이 나타난 건 둘째 아이를 낳고 난 직후부터였는데 처음에는 육아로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라고 넘겼지만 시간이 지나도 증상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한가인은 수년째 어지럼증에 시달리던 중 끝내 쓰러져 밤늦게 연정훈에게 의지해 병원으로 실려 가야만 했고 남편을 붙잡은 채 호흡조차 가쁘게 토로하던 그 순간 병원의 간호사들은 즉시 휠체어를 준비해 병실로 이동시켰습니다. 한가인은 몸속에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기립성 저혈압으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심장이 충분히 피를 보내지 못해 뇌로 산소가 전달되지 않았고 그로 인해 어지러움과 피로감이 극도로 심화된 상태였죠. 심지어 밤에 잠을 자려고 누우면 심장이 심하게 뛰었다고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한가인은 저혈압 상태였는데도 심장이 빨리 뛰었고 교감신경 항진으로 인해 인체가 살기 위해 피를 더 빨리 돌려야 했고 그래서 심장이 더 빨리 뛰는 모순적인 증상을 유발했던 것인데요. 사실 한가인은 유튜브에서 서울적십자병원 서홍석 교수의 강의를 우연히 시청한 후 자신의 증상이 자율신경실조증과 너무나도 유사하다는 점을 깨달았다고 하는데 그걸 자각하기도 전에 병세는 악화되어 버렸습니다. 건강 악화의 배경에는 심리적 스트레스 또한 자리 잡고 있었는데 한가인은 결혼 후 10년간 아이를 갖지 못하면서 세간의 이혼설, 별거설에 끊임없이 시달려야 했고 한 해에 3번이나 자연유산을 겪었다고 고백했는데요. 똑같이 8주째에 심장이 뛰다가 멈추더라는 한가인의 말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찢어지게 했습니다. 최근에는 한가인이 임신을 한 다음에 또다시 자연유산을 했기 때문에 부부 사이가 나빠진 것이 아니냐는 걱정 섞인 전망도 나왔는데요. 연정훈과 한가인 부부의 유산 이후의 근황은 어떨까요? 연정훈의 아내 한가인의 데뷔 이력은 무척 유명한데 배화여자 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당시에 도전 골든벨을 통하여 얼굴을 알렸고 대중들로부터 얼굴도 예쁘고 똑똑한 여학생으로 각인되었죠. 그런데 사실 한가인이 처음 방송을 탄 것은 도전 골든벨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전에 KBS 9시 뉴스에서 고교 평준화 이슈와 관련하여 여고 3학년의 입장으로 인터뷰를 했었죠. 당시 연예 기획자로 활동하던 이상우가 그 한가인의 모습을 보고 연예인으로 데뷔시키려고 점 찍어놓았고 위에서 언급한 도전 골든벨에서의 활약 이후 이상우가 정식으로 제안해서 연예인의 길을 걷게 된 거죠. 연정훈과 한가인은 2003년 드라마 노란 손수건을 통해 만나게 되는데 연정훈은 미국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모두 다닌 조기 유학파 출신이었고 1998년 IMF로 인해 한국으로 귀국해서 명지대 대학원을 다니다 연기자로 데뷔한 케이스인데요. 연정훈과 한가인의 첫 만남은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운명이었을까요? 2003년 그해 여름은 유난히도 뜨거웠는데 KBS 드라마 노란 손수건을 한창 촬영 중이던 연정훈은 현장에서 한가인이라는 이름의 신인 배우와 함께하게 됩니다. 극중 연인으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아직은 서먹서먹한 사이였지만 운명은 그들을 그저 지나치지 않았죠. 어느 날 드라마 촬영팀과 소속사 직원들이 함께한 회식 자리가 여러 사람들에게 목격되었고 그렇게 두 사람의 열애설은 순식간에 퍼져나갔는데 이것이 바로 그들이 가깝게 되기 시작한 계기였습니다. 연정훈은 한가인과의 첫 만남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 혼혈인 줄 알았어요. 그만큼 한가인의 외모는 독특하고 인상적이었는데 연정훈은 한가인의 매니저와 먼저 친해졌고 한가인에게 술을 많이 사주며 가까워졌다고 하는데 이렇게 말했죠. 아내는 저와 함께 출연했던 KBS 드라마가 첫 작품이었고 그러다 보니 원래 드라마 촬영할 때 술자리를 자주 갖는 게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였죠. 2003년 KBS 연기대상 시상식에서 연정훈은 노란 손수건과 로즈마리로 신인상을 수상하게 되는데 수상 소감을 말하는 순간 연정훈은 잠시 망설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누나, 매형 그리고 현주. 김현주는 한가인의 본명이었고 이 소감은 연정훈의 마음을 대중에게 알리는 계기가 되었는데 연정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 공식적인 자리에서 한 번쯤 연인의 이름을 불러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걸리는 게 있어서 망설이다 얼버무리고 나중에 했다고 우겨야지 생각했는데 기사가 나는 바람에 크게 알려졌죠. 한가인과 연정훈의 러브스토리는 2004년 12월 31일에 절정에 이르는데 한가인은 이렇게 회상합니다. 지난 12월 31일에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받았어요. 그날은 저희가 만난 지 600일째 되는 날이었고 KBS 연기대상 시상식에서 제가 우수연기상을 받은 날이거든요. 그날 오빠와 저는 강가에 있는 레스토랑에 갔는데 어떤 분들이 이벤트를 하고 있다면서 음식이 공짜라고 하기에 무지 비싼 걸로 시켰어요. 그런데 저희가 연예인이니까 이벤트 하는데 와서 하늘에 떠있던 큰 풍선을 터뜨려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빠가 가서 풍선을 터뜨렸는데 거기서 프로포즈가 담긴 큰 사진이 내려왔어요. 그 순간 불꽃이 막 터지고 오빠가 친구와 함께 미리 다 준비해 놓은 거였어요. 정말 감동적이었죠. 작품이 끝난 후 연애를 이어가는 2년여간 두 사람에 대한 열애설이 들리긴 했지만 한가인의 많은 팬들 사이에는 오보일 것이라는 일말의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2005년도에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두 사람은 결혼을 발표하자 당시 한가인이 23살, 연정훈이 27살의 나이로 다소 어린 나이에 결혼을 결정한 것에 의문을 가지는 사람도 많았는데요. 이에 대해 한가인은 오빠와 결혼을 미루고 얻을 수 있는 유명세나 돈보다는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소중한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훨씬 가치 있는 일이라고 판단했다라며 단호한 소신을 밝혔는데 한가인의 바람대로 두 사람은 2005년 4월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가 되었죠. 결혼 후 연정훈과 한가인 부부는 오랫동안 이세를 갖지 않았는데 이 때문에 한가인이 불임이라는 루머가 돌기도 했죠. 한가인은 24살 이른 나이에 결혼했지만 임신, 출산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임 연관 검색어에 시달린 바 있는데 그녀는 13년간 출산을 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남편과 합의된 부분이라며 불임 루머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연정훈 한가인 부부에게도 과거 유산이라는 슬픈 사연이 있었는데 한가인은 결혼 후 한 예능에서 13년 동안 아이를 갖지 않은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가인은 제가 어려서 아이를 잘 키울 자신이 없었다라며 남편과 합의하고 낳지 않은 건데 인터뷰할 때마다 아기 언제 낳느냐는 질문을 받았다라며 불편한 관심이 힘들었다고 밝혔는데요. 아이가 없다는 사실은 부부간의 불화로 비춰졌고 연관 검색어로 불임이 따라다니는 등 여성으로서도 감당하기 힘든 시련을 겪었죠. 한가인은 결혼하고 다음 과정이 임신은 아니라고 생각한다며 사람들의 이목 때문에 아이를 낳기는 싫었다고 확고한 가치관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연정훈과 한가인은 결혼 13여 년 만에 2018년 4월 시험관 수술로 첫 딸아이를 품에 안았고 이어 2019년 5월 둘째까지 득남하며 난임 부부들에게 희망이 되었는데요. 이와 관련해 얼마 전 연정훈과 한가인의 자녀들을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지난 2024년 3월 24일 방송된 tvN 텐트 밖은 유럽에서는 리옹을 떠나는 멤버들의 모습이 담겼죠. 이날 방송에서 멤버들은 리옹에 도착해 굴맛집으로 갔고 라미란은 식당에서 자신의 아들 사진을 보여주었는데 라미란의 아들 사진을 본 한가인은 언니 너무 좋겠다. 든든하겠다라며 우리 애들도 빨리 컸으면 좋겠다. 나도 빨리 키우고 싶다며 라미란을 부러워했습니다. 라미란은 한가인에게 딸내미 사진 보여줘. 너무 궁금해. 아빠 닮았는지 엄마 닮았는지라고 말했고 한가인은 딸 사진을 보여줬죠. 화면으로 슬쩍 보이는 딸은 아빠 연정훈을 많이 닮은 모습이었는데 한가인은 아빠 베이스에 내가 한 숟갈 들어가 있고 아들은 내 베이스에 아빠가 한 숟갈 들어가 있다. 딸은 좀 도도하고 아들은 강아지 같다고 밝혔습니다. 한가인은 이전에 둘째 아들도 공개했는데 지난 2024년 2월 18일 처음 방송된 tvN 텐트 밖은 유럽 남프랑스 편 1회에서는 남프랑스로 캠핑을 떠났는데 이날 방송에서 한가인은 아이들 두고 외출도 거의 한 적이 없다며 해외 캠핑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죠. 프랑스로 출발하기 하루 전 한가인이 짐을 싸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는데 한가인은 너무 무겁다며 힘겹게 캠핑 가방을 싸면서 우리 애들이 침낭을 보더니 너무 흥이 나서 집에서 미니 캠핑을 하는 바람에라며 집에서 아이들과 캠핑을 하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한가인과 연정훈의 아들 연재우 군이 캠핑룩을 입고 인형과 함께 미니 캠핑 중인 사진이 공개됐는데 연재우 군은 부모를 똑 닮은 남다른 외모로 이목을 집중시켰죠. 그런데 연정훈과 결혼 후 일남 일녀를 얻어 엄마가 된 배우 한가인이 최근 자신이 출연 중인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셋째 아이 계획에 대해 입을 열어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목한 가정을 꾸렸지만 한가인은 둘째를 낳고 5년이나 어지러움에 시달리다가 끝내 긴급히 병원까지 실려가게 되어 현재 많은 안타까움을 자아내게 된 것인데요. 한가인의 병명은 바로 기립성 저혈압이었다고 하는데요. 약을 먹고 바로 증상이 좋아졌다고 하고요. 병원에 온 후 이틀 동안 숙면을 취했다고 합니다. 밤에 가슴 뛰는 증상도 호전되었다고 하네요. 한가인은 이석증 때문에 그동안 술도 못 마셨는데 이제 술 마셔도 되겠다고 말하며 환하게 웃었는데요. 건강해졌다니 너무 다행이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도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아픈 와중에 영양제 잔뜩 챙겨서 온 모습도 너무 웃기고 진짜 매력 있는 배우입니다. 모쪼록 그녀가 어서 쾌유하기를 빌며 한가인 연정훈 가족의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